게으른 사람의 길은 가시덤불로 덮여 있는 것 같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길은 확 트인 큰 길과 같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만, 미련한 아들은 어머니를 업신여긴다. 생각이 모자라는 사람은 미련함을 즐기지만, 명철한 사람은 길을 바로 걷는다. 의논 없이 세워진 계획은 실패하지만, 조언자들이 많으면 그 계획이 이루어진다. 적절한 대답은 사람을 기쁘게 하니, 알맞은 말이 제때에 나오면 참 즐겁다. 슬기로운 사람이 걷는 생명의 길은 위쪽으로 나 있어서 아래로 난 스올길을 벗어난다. 주님은 거만한 사람의 집을 헐어버리시지만, 과부가 사는 곳의 경계선은 튼튼히 세워주신다. 악한 사람의 꾀는 주님께서 역겨워하시지만, 친절한 사람의 말은 정결한 제물처럼 받으신다. 불의한 이익을 탐내는 사람은 자기 집에 해를 끼치지만, 뇌물을 거절하는 사람은 오래 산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지만, 악인의 입은 악한 말을 쏟아낸다. 주님은 악인을 멀리하시지만, 의인의 기도는 들어주신다. 밝은 얼굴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좋은 소식은 사람을 낫게 한다. 목숨을 살리는 책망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들 사이에 자리를 잡는다. 훈계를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지만, 책망을 잘 듣는 사람은 지식을 얻는 사람이다. 주님을 경외하라는 것은 지혜가 주는 훈계이다. 겸손하면 영광이 따른다.
게으른 사람의 길은 가시덤불로 뒤덮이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길은 평탄하다. 똑똑한 아이는 부모의 자랑이지만 게으른 학생은 부모의 망신거리다. 머리가 빈 사람은 인생을 장난으로 여기지만 지각 있는 사람은 인생의 의미를 알고 잘 살아간다. 유익한 충고를 거부하면 계획이 실패할 것이고 유익한 조언을 받아들이면 계획이 성공할 것이다. 마음에 맞는 대화는 참으로 즐겁다. 제때 나온 알맞은 말은 더없이 아름답다. 바른 생각을 하는 이의 인생은 하늘로 가는 오르막길이다. 지옥으로 가는 내리막길과는 정반대 방향이다. 하나님은 오만한 자의 허세를 깨뜨리시고 설 자리가 없는 이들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악한 계략을 참지 못하시지만 품위 있고 아름다운 말은 돋보이게 하신다.
탐욕스럽게 움켜쥐는 사람은 공동체를 파괴하지만, 착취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도 살고 남도 살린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이들은 기도하고 답변을 내놓지만, 악인의 입은 욕설을 쏟아내는 하수구다. 하나님은 악인을 멀리하시지만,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들의 기도에 귀 기울이신다. 마음이 즐거우면 눈이 반짝이고 좋은 소식을 들으면 몸에 힘이 넘친다. 잘 살고 싶으면 유익한 훈계를 귀담아 들어라. 지혜로운 이들에게 귀빈 대접을 받을 것이다. 제멋대로 제 뜻대로 행하는 삶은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은 드넓게 펼쳐진다. 하나님을 경외함은 삶의 진수를 가르치는 학교이니 먼저 겸손을 배우고 나중에 영광을 경험하게 된다. 첫 번째, 오늘 말씀은 어떻게 구성되었나요? 15장의 후반부는 여러 가지 주제들이 뒤섞여 있는 듯 보이지만 큰 주제는 지혜로운 의인이 가는 생명의 길과 미련한 악인이 가는 죽음의 길입니다. 반복되는 단어들을 통해 단락을 묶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19절부터 24절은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의 대조를 보여줍니다. 25절부터 29절은 가난한 자를 대하는 의인과 악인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30절부터 33절은 훈계를 듣는 자의 내적 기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19절에서 게으른 자의 사고방식이란 무엇인가요? 19절은 단순하게 게으른 자의 길에는 장애물이 있고 부지런한 자의 길은 곧은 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게으른 자는 자신의 길이 가시덤불로 막혀 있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며 스스로 좌절한 패배주의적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입니다. 반면 부지런한 사람은 자신의 길에 확신을 갖고 힘차게 나아가는 적극적인 사람을 말합니다. 세 번째, 20절부터 24절에서 위쪽으로 가는 생명의 길이란 무엇인가요? 20절과 23절에 기쁘게 하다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20절에서 지혜로운 아들은 부모의 훈계를 잘 수용하여 아버지를 기쁘게 합니다. 반면 미련한 아들은 부모의 훈계를 무시하여 어머니를 업신여깁니다. 이렇게 부모의 훈계를 무시한 아들은 21절에서 생각이 모자라는 사람으로 연결됩니다. 훈계를 잘 듣고 행하는 자녀는 부모를 기쁘게 하지만 부모의 훈계를 무시하는 자녀는 자신의 미련함을 기뻐합니다. 미련한 사람은 제멋대로 사는 것을 즐거워하지만 명철한 사람은 바른 길을 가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는 자입니다. 22절의 의논이란 부모의 조언과 훈계를 의미합니다. 의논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만에 빠져 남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 조언자를 많이 둔다는 것은 자신의 지혜와 지식의 한계를 인정하고 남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며 신중하다는 것입니다.
23절에서 적절한 대답과 알맞은 말은 앞에 조언자들의 말을 의미하는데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기쁘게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으로서 24절은 지혜자가 향하는 위쪽 길, 생명의 길이 있는가 하면 미련한 자가 향하는 아랫길, 스올길, 즉 죽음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25절부터 29절에서 가난한 자를 대하는 태도에 따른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고대 사회에서 집과 땅은 삶을 지탱해주는 가장 기본적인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나 기근 등으로 인해 이런 것들을 빼앗기는 일이 많았습니다. 거만한 자의 경우 가난한 자에 대한 폭력과 착취로 자신의 집을 세웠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악인의 집을 헐어버리십니다. 반면 과부는 사회적 약자의 대표로서 보호받기 어려운 처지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과부의 기본적인 생계수단인 집과 땅을 튼튼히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얼마나 사회적 약자에게 관심이 있는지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26절에서 악한 사람의 꾀와 친절한 사람의 말이 대비되어 생각과 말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둘 다 마음에서 비롯되는데 한쪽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한쪽은 받지 않으십니다. 그것의 구체적 예가 27절에 제시되고 있습니다. 불의한 이익을 탐하는 자는 결국 자기 집을 세우기는커녕 오히려 무너뜨리고 뇌물을 거절하는 사람은 오래 사는 복을 누립니다. 오래 사는 복이란 물리적 장수보다는 행복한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28절은 26절과 유사하게 의인의 마음과 악인의 입이 대비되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음에서 말이 나오기 때문에 의인은 신중하게 대답할 말을 고려하지만 악인은 쉽게 악한 말을 쏟아냅니다. 마지막으로 29절을 25절과 한 단락으로 생각한다면 악인이란 가난한 자를 착취하는 자들로서 주님이 역겨워하시고 멀리하는 존재들입니다. 반면 의인의 기도란 가난한 과부의 기도로서 주님이 들어주셔서 그의 소유를 지켜주신다는 의미가 됩니다. 다섯 번째, 30절부터 33절에서 훈계를 듣는 자가 갖게 되는 내적 기쁨이란 무엇인가요? 30절부터는 내적 기쁨이 삶을 얼마나 윤택하게 하는지 보여줍니다. 여기서 좋은 소식이란 뒤에 나오는 훈계와 책망을 의미합니다. 또한 새번역 성경에는 잘 나타나지 않지만 원래 30절, 31절에는 신체 기관들이 등장합니다. 30절에 밝은 얼굴이란 원래 눈의 빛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좋은 소식을 듣자 눈이 빛나게 되는 것을 말해줍니다. 사람을 낫게 하다라는 말은 원래 뼈를 살찌게 한다는 것으로서 좋은 소식이 얼마나 인간 육체와 내면에 깊은 영향을 주는지 보여줍니다.
31절에서 책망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은 서로서로 남의 의견을 듣고 받아들이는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속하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반면 훈계를 싫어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영혼을 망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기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자와 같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훈계란 부모의 가르침이었는데 33절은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밝혀줍니다. 곧 부모의 가르침이란 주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는 게 바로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훈계입니다. 겸손한 자는 그 훈계를 듣고 수용하는 자로서 영광, 즉 존귀함을 받게 됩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것은 내가 교만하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교만은 나만 모르고 다 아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교만한 자는 남의 생각을 듣지 않는 것이기에 게으른 자에 속합니다. 혼자서 결정하는 게 일은 빠르게 처리될지 모르지만 잘못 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내 주변에 많은 조언자들이 있는 게 복된 길입니다. 내게는 주변에 어떤 조언자들이 있나요? 두 번째, 하나님은 사회적 약자에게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들의 것을 탐하는 자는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악인입니다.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돌보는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입니다. 종교적 열심은 있으나 남을 돕는 데 부족하다면 잠언의 지혜로운 자는 아닙니다. 나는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